문경관광공사가 운영하는 문경시 국민체육센터가 지난해 시월부터 실시한 공사로 인한 칠 개월간의 휴장을 마치고 오는 유월 이일 재개장한다. 이번 공사는 체육센터 노후시설 개선 및 이용자 안전 확보를 위해 지붕 전체와 양옆 벽면을 철거하여 아연도금 강판의 지붕으로 전면 교체하고 신규 여과기 등을 설치하였다. 재개장을 맞춰 코로나 이후 진행하지 못했던 강습을 초 중급반만 재개할 계획이었으나 상급반도 함께 운영할 방침이다. 지난 이십육일부터 수영 강습과 자유수영, 유월 신규 회원을 모집하고 이십칠일에는 개장식을 가졌다. 신필균 사장은 재개방을 계기로 시민과 함께하는 관광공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으며 시민들이 이용하는 데 불편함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신현국 시장은 이번 국민체육센터 재개장을 통해 시민들의 건강 증진은 물론 생활체육이 활성화되기를 바란다. 면서 앞으로도 안전한 체육시설 조성을 위해 적극 노력하겠다 고했다. 신규 회원 모집은 현장 접수만 가능하며 자세한 사항은 문경관광공사 홈페이지를 참고하거나 국민체육센터 사무실 오백오십오 이백팔십팔로 문의하면 된다. 문희저널입니다.